자, 태고요, 태. 수동태, 능동태도 시험 출제 포인트 중에서 굉장히 높은 겁니다.
네.
잘 봐야 돼요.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고요. 자, 파악할 때 1번 어떻게 하라고?
주어가
주어가 가에다 동그라미 쳐야지. 가, 가, 하다, 그럼 뭐라고? 능동, 능동.
능동.
주어를, 를 동그라미 치고 하다 이렇게 해석되면 수동이야, 수동.
W.
자, 걔네는 자, 주어가 이렇게 나왔죠. 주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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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를 이렇게 했다. 근데 이게 동사가 아니고 준동사면 그때는 주어가 뭐가 되냐면 의미상의 주어가 돼요. 그러면 의미상의 주어가 이러면 능동, 수동? 능동. 주어를 하면 수동 이렇게 되죠.
동.
됐죠?
네.
세 번째 거 수도 전투 없다. 뭐야?
수동, 수동태.
수도. 아까 저쪽에서 능동태 뒤에 전치사 나오냐고 이렇게 물어보던데. 네? Come on.
뭐래?
네.
아,
아까 이과반 애들 거는
아.
못 줬네. 어쩔 수 없죠. 자,
하고.
수도 전투 없다. 자, 보세요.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투부정사, 목적어는 없다.
없어.
목적어 없다. 그치? 수동태 뒤에, 자 보세요. 이제 예외를 설명할 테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났으니까. 수동태 뒤에는 전투목 없다인데요. 자, 이게 원칙이야. 이게 원칙이죠. 이게 원칙이야. 지금까지 여기까지만 알았고, 이제 추가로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있는데요. 자, B, P, P로 끝났는데 뒤에도 이렇게 명사 같은 게 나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언제? 언제 그래요? 이렇게 수동태 나왔는데 뒤에 명사가 나와. 언제 그래? 자, 여기에 쓰는 동사가 무슨 동사?
소유동사.
응?
소유동사.
수요동사?
소유.
소유동사. 오, 어디서 이상한 걸 배워가지고. <laughs> 자, 어?
지나갔어요. 지나갔어요.
이상한 동사 얘기하지 말고. 주다. 주다 뭐야?
기부.
그런 걸 무슨 동사라고 해?
수여.
수여.
수여동사.
아,
그죠?
수요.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아니요.
오케이.
4번.
자, be given, be shown. 이렇게 나오는 것들. 몇 형식이지 이거?
형.
사형식 동사일 때는 동사 뒤에 명사가 원래 몇 개였어? 두 개였죠. 그지? 자, 여기 give. 아, 그에게 a gift, 선물을 준단 말이야. 여기도 명사, 여기도 명사죠. 그지? 수동태가 되면 이 둘 중에 하나가 앞으로 가는 거야. 목적 앞으로 가는 거란 말이야. 그래도 하나 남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사형식 동사의 PP는 뒤에 명사가 남아요. 됐지? 또 하나. Be called. Be named. Appointed. Appointed. Appoint가 뭐더라?
임명하다.
임명하다, 임명되다, 누구누구로. 이름 부르다. Call him. 네.
영신.
아, 영신. <laughs> 그를 영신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그리고 얘가 앞으로 가도 영신이 남죠. 영신. 영영영 영신. 네. 알았죠? 수동태가 돼도 뒤에 뭐야? 명사가 남는 동사들. 사형식하고 얘는 몇 형식이냐면 오형식. 요런 거 빼고는 나머지 80%는 전투목 없다. 알았죠? 전투목 없다. 자기가 수동태, 능동태 나오면 순서대로 가야 돼. 처음에 주어가 이렇게 해보고 주어를 해보고 그 다음에 전투목 없다까지 해봐서 답이 딱 찍어야 돼. 근데 자기가 해석을 못하겠다. 단어 뜻을 몰라가지고 전혀 모르겠다. 그럴 때는 밑에 거 갖고 해. 그냥 밑에 거로만.
생각보다
뒤에 to가 있느냐 전치사가 있느냐. 알았지? 자, 2번 해봅니다. 2번. 자, 물어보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 문법은 출제 의도를 정확히 알아야 돼. Is attracted 하고 is attracting을 묻는 거죠. 그럼 뭘 묻는 거야?
능동수동.
능동, 수동을 묻는 거죠. 그럼 attracted에다가 밑에다 써. 능동, 수동. ted는 수동.
수동.
attracting은 능동.
능동.
이렇게 써. 수능. 오, 수능. 수능. 오케이. 수능 이렇게 되네. 야. 됐나요? 주어가 뭐야?
나 방금 든 거 없어.
주어가 뭐야?
퓨처.
주어가 뭐야?
아,
Attitude.
Attitude네요. 자, 묶어보자. But in fact, in fact 세모. Adopt a pessimistic attitude 끊어. Toward technology and the future. Toward부터의 future 3번. 그럼 주어가 뭐라는 거야? Attitude. 태도지, 태도. 태도가 attract 끌다, 끌다. 태도를 끌다.
가격.
가.
가. 자신이 없어? 그러면 두 번째 걸 봐야 돼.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는 것 같아? 그럼 두 번째 거로 가야 돼. 수동, 전투목 없다. 뒤에 거 갑니다. 뒤에 거. More and more people. 뭐가 나왔어? 뭐가 나온 거야?
사람들.
사람들이 뭐야? 목적어죠. 명사니까. 목적어가 있어. 그럼 뭐 써야 돼? 능동, 수동?
능동.
능동 써야지. 목적어가 있을 때. 자, 7번 갑니다. 7번 똑같대요. Left하고 been left니까 뭘 묻는 거야? 앞에 left는 had left. 애들이 이제 이거 갖고 또 헷갈려요. 자,
과거.
have left. 얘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
얘는 능동이지. 능동인데 이걸 뭐라고 그래? 현재 완료라고 그러지. 현재 완료 능동이잖아. Have 수동태는 어떻게 써야 돼?
Have been.
빈.
Been left 이렇게 쓰는 거죠. 이게 수동이고요. 이건 현재 완료고. 현재 완료는 자, 개념이 다른 건데 같은 선상에서 보면 안 돼요. 수동이냐 능동이냐는 뭘 묻는 거야? 태를 묻는 거고. 현재 완료냐 과거냐 얘 묻는 거야? 시제를 묻는 거지. 보는 관점이 다른 거야. 알지? 그러니까 두 개는 같이 갈 수 있는 거지. 자, 간다. 그러면 had left냐 had been left냐를 묻는 거니까 뭘 묻는 거냐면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묻는 거죠. 맞지요? 오케이. Left의 뜻은 뭐야?
남겨둬.
남겨두다지, 남겨두다. 그지? 남겨두다. 그럼 주어 찾아. 주어가 뭐야?
Boys.
Boys.
These boys, 이 아이들이 남겨두다. 이 아이들을 남겨두다.
아이들.
이 아이들이 남겨두다. 이 아이들을 남겨두다.
둘 다. 둘 다 돼요.
둘 다 되냐?
둘 다 돼요.
둘 다 돼. 그지? 둘 다 되잖아. 말 되잖아. 그럼 뒤를 보라 그랬지? 뒤를 봐. 뒤를 보니까 completely. 자, 1번 바로. 부사는 다 묶어서 버리는 거야. 부사는 무조건 버려도 돼. Alone. 이게 뭐야 이거? Alone.
홀로.
홀로. 1번 바로. Alone. 버려. In the car. 1번 바로. 그럼 뒤에 아무것도 없지 지금. 그죠? 뒤에 아무것도 없어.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목적어 없어. 능동 수동?
수동.
수동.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지. 자, 8번 갑니다. Work organized 뭐 이거?
Was organized 수동, 수, 수, 수.
수동.
Was organizing 능동.
능동.
됐죠? 능동. 주어 찾아, 주어.
Government.
Government. 프랑스 정부가 조직하다. 프랑스 정부를 조직하다.
주거.
둘
둘 다 되네? 그죠? 뒤에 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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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보니까 affair. 끊어. Affair. 뜻을 몰라도 얘가 무조건 목적어죠.
목적.
명사고. a가 들어갔잖아. 명사죠. Affair. Affair. 목적어 있죠? 그럼 능동 수동.
음,
능동. Affair는 뭐야?
전시회.
Wedding fair.
아,
전시회?
박람회 전시.
박람회 전시회. Fair, fair. 박람회 전시회. 다음 9번 갑니다. 자, 9번 갑니다. Locate입니다. Locate. 이제 뜻을 모르는 거죠. Locate. 자, locate 뜻을 애들이 몰라요.
위치시키다.
Locate. 그렇지. 자, 1번 무슨 뜻? 위치 하다야, 시키다야?
시키다.
아, 시키다야. 자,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거는 얘 위치하다가 아니라는 거지. 위치하다 아니야. 하다 X. 두 번째요. Locate가 두 번째로 무슨 뜻? Spot.
장,
장소, 위치, 지점,
어, 그렇지. Spot가 동사로 쓰인 뭐야? Spot은 그렇지.
장소를 정하다.
위치를 딱 찾아내는 거야. 위치를 찾다야. 자, 두 가지는 알아야 돼. 아, 그럼 얘랑 이제 같이 쓰이는 게 뭐가 있냐면 situate, situate. 원래는 뭐지? Situation?
상황,
상황 할 때 쓰는 거죠. Situate. 위치시키다. 자, locate. 근데 뜻을 잘 몰라, 자기가. 자, 보세요. 그럼 아, 자, 얘는 뭘 묻는 거야? Located하고 is located. 뭘 묻는 거야?
과거랑
PP.
능동태,
뭘 묻는 거야? 앞에 거는
분사,
그렇지. 앞에 거는 분사가 될 수가 있지. 앞에 거는. 자, located 밑에다가 1번 과거 동사, 2번 과거 분사죠. 맞니? 두 가지가 다르잖아. Is located는 무조건 동사지. Is located는 동사면서 무슨 태야?
수동태,
수동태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는 동사 자리인지를 물어볼 수도 있는 거야.
갑니다. Many tourists each year. Each year 1번 바로. 버려. 주어가 뭐야?
Tourist.
Many tourists. S, S. Comes, come이네. Come, come. 얘가 동사죠? To visit Death Valley. 끊어. 죽음의 계곡을 방문하러 온다. 끝났지, 끝났지? 동사 나왔지 이미? 그럼 뒤에 동사 나오면 돼, 안 돼?
음, 돼요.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그럼 다음 뭐야?
여기,
Located가 답이야. 그러면 자, locate 뜻을 잘 몰랐어요. 그럼 뒤에 뭐가 보이니 지금? In California 1번. In California 1번. 전치사 명사. 그럼 앞에 뭐 쓰는 거야? 능동수동. 능동수동.
능동.
아, 눈이 감겨가지고. 능동수동?
능동.
에?
수동.
전치사 명사. 앞에 뭐?
수동.
수동 쓰란 말이야. 그러면 located는
아,
뭔데? 과거 동사야, PP야? 그럼 PP야. PP죠. <laughs> 애들이 이제 초점을 잃어가고 있는데, 자,
TH가 생략된 거예요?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좋은 지적이야. 자, 갑니다. 요거 다시 할게요. 자, 보세요. 자, ED로 끝나면, 자, 영실이 설명해 줄 겁니다. 자,
근데 좀 신기해. 나 오프부터 없다는 줄 알았어.
ED는 둘 중에 하나라며? 뭐?
과거동.
과거 동사 아니 오프부터 없다고.
과거 동사, 과거 동사.
세 개 다 없는 줄 알았어.
또 하나!
과거 분사.
과거분사.
과거 분사, 과거 분사. 그럼 과거 동사인지 과거 분사인지 어떻게 알아요? 과거 동사는 얘인지 얘인지 어떻게 알아? 과거 동사는 뒤에 통상 뭐가 나와?
뒤에 목적.
그렇지. 명사가 나와요. 명사. 그 명사가 나와서 보통 뭘로 쓰이냐면 요건 능동의 의미로 쓰여요. 능동. 과거 분사는 PP잖아. PP. 수도 전투목 없다. 수도에 P가 어? 수도에 P가 두 개. P가 두 개. 전투목 없다. 전, 투, 목, X. PP 뒤에도 주로 전, 트, 목, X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과거 동사인지 분사인지를 파악하려면 뒤에 거를 보고 파악하는 게 좋다. 네. Understand? 네. 자, 이렇게 전치사 명사 나왔으니까 여기에다 PP를 써준 거란 얘기예요. 알으십니까? 시간이 네, 하나만 더 할 수 있겠네요. 10번까지만 하겠습니다. 10번. 자, 10번 보니까 has encouraged 하고 been encouraged는 뭘 묻는 거야? 능동. 앞에 건 능동, 뒤에 건 수동.
자, 주어 찾아요. 주어 뭐야?
어디발
Advice, 그렇죠. Child rearing advice. 끊어주고 그게 주어. From experts. 3번 괄호입니다. 앞에 advice 수식하는 거지. 전문가로부터 나오는 조언인데요. 아이를 기르는 조언이야. 아이를 어떻게 기를 것이냐. 그 조언이 encourage, 부추긴다. 그 조언이 부추긴다. 조언을 부추긴다.
1
이가 맞는 것 같죠? 자신이 없으면 뒤를 보라 했지. 뒤에 뭐 있어?
9
Nighttime separation. 무조건 뭐야 얘가? 목적어.
목적어.
명사 나오죠? Separation. 명사 있으니까 능동 수동. 능동. 답은 뭐야?
Encourage.
Encouraged. 그렇지. 여기까지.
어.